최근 자원순환센터에서 소방배관에서 누수가 의심된다는 긴급한 연락을 받았습니다. 현장은 자원회수 시설이었지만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담당자님과 현장의 상황을 공유한 후 예상 비용과 공정을 협의하고 곧바로 누수탐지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1차로 관로 탐지기를 사용하여 지중 소방배관의 위치와 깊이를 정확하게 파악한 뒤 스크류 콤프레셔를 통해 배관 내부의 공기압 누수 탐지용 혼합가스를 주입했습니다. 이후 청음식 탐지사 2인, 가스식 탐지사 2인이 동시에 정밀 탐지를 진행한 결과 명확한 누수 지점을 찾았습니다. 지면 위로 물이 고이거나 젖어있는 모습만 보고 그 아래에서 바로 누수가 발생했다고 단정짓기 쉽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누수가 발생한 지점과 지면으로 물이 올라온 위치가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지중에 매립된 배관은 경사나 구조에 따라 물이 이동합니다. 그게 어디에서 흘러나온 물인지를 청음 탐지를 통해 누수 지점을 정확히 파악해야 피해를 최소화하고 문제를 제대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배관 주변엔 전선관, 통신관 등 다른 지중 설비들이 함께 매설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확한 탐지 없이 공사 시 오히려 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이유로 눈에 보이는 검사에 더해 정밀한 탐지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담당자님께 누수 지점을 설명드린 후 즉시 토파기를 진행했습니다. 도로 하부에 매설된 200mm 소방용 도복장 강관에서 상당량의 누수가 확인되었으며 배관 중간에서 핀홀 누수가 발생한 상태였습니다. 소방 압력이 8K 이상이었던 탓에 핀홀이 점점 커지며 누수가 심화된 상황이었습니다. 도복장 강관의 특성상 용접 주변에서 주로 누수가 발생하는데 이번엔 배관 피복이 잘 되어 있는 배관 중간 부분에서 발생한 것으로 보아 배관 내에서부터 부식이 일어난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부식이 누수의 원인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멀티커플링만으로도 수리가 가능하지만 담당자님의 요청에 따라 알곤 용접기를 이용해 용접을 진행한 후 방청 작업과 멀티커플링으로 누수 배관을 차단하여 이중 보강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용접과 수리가 완료된 후 공기압 테스트를 통해 누수 여부를 다시 확인하였고 누수가 더 이상 없음을 담당자님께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배관 보호를 위해 가져온 모래로 배관 주위를 충분히 포설한 후 람마를 이용해 바닥 다짐 작업을 하였습니다. 당일 생산된 도로용 아스콘을 사용하고 꼼꼼하게 시공하여 지반 침하가 되지 않도록 견고하고 내구성 있는 포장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 모든 작업을 마친 후에는 공사 주변을 물청소로 말끔히 정리하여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공사 내내 친절하게 협조해주신 담당자님께서 신속한 탐지와 완벽한 수리, 그리고 깨끗한 마무리에 대해 감사하다는 마음을 전해주셨습니다. 저희 역시 믿고 함께해 주신 데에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누수 문제는 시간이 지날수록 비용이 더 커지는 구조입니다. 빠른 조치가 최선입니다. 물이 새는 것 같아 걱정되시나요? 전국 어디든 누수가 발생했다면 평안누수 ENG와 함께하세요.